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제천시가 이천이십 년 개인지방소득세 지자체 신고 전환 실시에 따라 납세자 불편과 혼란을 방지하고 납세자의 기한 내 신고 납부를 위해 다양한 편의 시책을 운영합니다. 정부 측의 세무정책이 그동안 세무서에 국세인 소득세와 함께 신고해왔던 개인지방소득세는 올해부터 지방세법 개정으로 국세는 세무서에, 지방세는 지방자치단체에 별도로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이에 따라 제천시는 양도소득 지방소득세에 대해서는 이월까지 한시적으로 시청 세무공무원이 제천세무서에 상주해 납세자가 세무서에서 신고 납부토록 출장 지원 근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천세무서 내에 개인지방소득세 신고 접수함을 비치해 세무서를 방문한 민원인이 시청을 추가 방문하는 불편이 없도록 하고 있으며 전국 어디서나 신고할 수 있는 무관할 신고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신고의 경우 홈택스에서 국세인 소득세 신고 완료 후 개인지방소득세 신고 버튼을 클릭하면 위택스로 자동 연결돼 간편하게 신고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방송통신사였습니다. 케이비씨에스.